중국 항저우에서 독특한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못생긴 상품만 모아놓은 전시회라는데요. 이번 이색 전시에 젊은 소비자들의 눈길이 집중됐습니다. 바로 만나보시죠. 중국 항저우에서 못생긴 상품만 모아놓은 이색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못생김의 시대가 왔다 전시회인데요. 이곳에서 300여 개의 못생긴 상품이 공개됐습니다. 못생긴 상품은 장난스럽게 느껴지지만 사실 이 못생긴 상품들의 실제 매출은 100만 위안이 넘고 매년 두 자릿수 성장을 이어가고 있다는데요. 그 인기만큼이나 이번 전시회도 주목을 받으며 매일 3,000명 이상이 방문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가 젊은 세대의 개성과 소비 트렌드를 보여준다는 분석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丑是另外一种形式的美，看到了它是一种极致的美。可能丑有一句话说，丑到极致就是一种美。所以我们来到这里看到这些，它非常富有创意，是一种特别的美。
我进来看的时候呢，还发现它还蛮有创意的。
对，然后就想着，因为创意的表达方式有很多种，然后就是想让小朋友就是对于这种思维很开阔都很有帮助，所以我们就带孩子来参观看一下。
한편 못생긴 상품의 대표 사례인 라부부 피규어는 세계적 인기를 끌며 1억 원이 넘는 경매가를 기록 중인데요. 못생김이 곧 새로운 시장 가치를 창출할 거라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주 미국 워싱턴에서 트럼프 대통령과 젤렌스키 대통령이 회담이 예정된 가운데 독일 총리가 우크라이나에 대한 강한 지지를 약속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과 함께 동행하겠다는 뜻을 보였는데요. 자세한 내용 확인해 보시죠.
And we'll speak to you very soon and probably see you again very soon.
현지 시각 18일 미국 워싱턴에서 트럼프 대통령과 젤렌스키 대통령이 만날 예정인 가운데 요한 바데풀 독일 외무장관은 평화를 위한 이 어려운 협상 과정에서 젤렌스키 대통령을 혼자 두지 않을
Many points were agreed to. There are just a very few that.
Wir Europäer tun deshalb alles in unserer Kraft Stehende, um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독일 총리와 유럽 지도자들은 젤렌스키 대통령과 함께 워싱턴으로 향할 것이라며 외교적인 모든 힘을 쏟아 우크라이나와 유럽의 자유를 지키겠다고 강조했습니다.
Natürlich blickt die ganze Welt zu Beginn der kommenden Woche nach Washington. Der Bundeskanzler hat sich entschieden, Präsident Selenskyj nach Washington zu begleiten. Das zeigt. Und zweitens, Deutschland steht fest an der Ukraine. Wir lassen Präsident Selenskyj auf diesem schwierigen Weg kommender Verhandlungen nicht alleine, sondern wir verteidigen.
한편 이번 워싱턴 협상은 지난 15일 알래스카에서 열린 미러 정상회담 직후 열리는 자리로 국제사회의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So there's no deal until there's a deal. I will call up NATO in a little while.
이처럼 이번 주 워싱턴 협상을 앞두고 세계 각국이 긴장하는 가운데 레오 14세 교황이 평화 정착을 기원했습니다. 세계 평화를 위한 모두의 노력이 성공을 거두기를 바란다고 밝혔는데요. 이번 협상을 염두에 둔 발언으로 해석됩니다.
And probably see you
지난 17일 레오 14세 교황은 일요 기도를 진행하며 전쟁을 끝내고 평화를 정착시키려는 모든 노력이 성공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Gloria Patri et Filio Spiritui Sancto.
특정 국가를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이번 발언은 지난 15일 있었던 트럼프 대통령과 푸틴 대통령의 알래스카 회담과 다가오는 워싱턴 회담을 염두에 둔 것으로 풀이됩니다.
Pater et Filius, proprio perché la sua bellezza infastidisce quelli che non lo accolgono. Preghiamo perché vadano a buon fine gli sforzi per far cessare le guerre e promuovere la pace, affinché nelle trattative si ponga sempre al primo posto il bene comune dei popoli. Et Spiritus Sanctus.
이날 교황은 평화 기원 외에도 파키스탄과 인도, 네팔의 홍수 피해자들에게 위로를 전하며 희생자 가족과 고통받는 이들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Auguro a tutti una buona domenica.
다음 소식입니다. 아르헨티나에서 어린이날을 맞아 수천 명의 오토바이족이 병원에 나타났습니다. 슈퍼히어로와 공주로 분장하고 병원 아이들에게 선물을 전했는데요. 따뜻한 연대의 현장 함께 보시죠. 지난 17일 수천 명의 오토바이족이 슈퍼히어로와 공주, 악당 분장을 하고 가라한 병원 앞에 모였습니다. 이들은 사탕과 장난감을 건네며 아이들에게 특별한 어린이날을 선물했는데요. 병원에서 치료를 받던 아이들은 멋진 모습으로 분장한 채 나타난 오토바이족 봉사단을 보며 함박웃음을 지어 보였고 가족과 의료진도 이들을 박수로 환영했습니다.
Cuando llegamos al Garrahan, nos reciben los chicos que están en la casa Garrahan, que son chicos que están con tratamientos ambulatorios, entonces pueden salir a la calle. Cuando ven la cara, que lo ven a Darth Vader, que ven a todos estos personajes hermosos que vienen, con 4000 motos que llegan, la cara esa ya te lo paga todo.
Realmente es algo mágico, siento algo muy hermoso, que nunca en mi vida había sentido tanto, tanto amor y tanta alegría por disfrazarme para ir a darle cosas a los chicos en un hospital.
행사가 열린 이곳 가라한 병원은 국가참조병원으로 최근 정부의 긴축 정책으로 재정난을 겪고 있는데요. 열악한 의료 현실 속에서도 이처럼 따뜻한 연대가 이어지며 희망찬 분위기가 피어났습니다.